자, 옆에 찍어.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.
예, 제가 자전거도로 지나가다 보니까 또 음악 소리가 나오고 경전철이 지나가네요.
하나. 자, 재즈 박스.
또 똑같은 거 찍기도 뭐한데 또 그냥 가기도 한 카트 또 찍습니다.
반대 하나, 둘, one, two. One, two. 두 스텝. 부위, 부위. 왼발, 왼발. 자, 발, 백발. 셋. 뒤에 찍어. 셋. 하나, 둘, 셋, 넷. One, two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five, six. One, two. 대각선, 대각선, 대각선. One, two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잘한다. 둘. 잡고 자. 둘, 셋. 하나, 둘. 하나, 둘. 놓고 차고 셋, 넷, 둘, 하나. 자, 뒤로 차. 쭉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머리 잡아요. 쭉 흔들다. 둘. 자, 둘, 셋.
미스터 팡 제 마음을 드디어 살짝
기억 안 나죠? 나도 기억 안 나요. 아무거나 해. 재즈 박스. 발색. 하트 날려.
깨우고 가네요.
뛰어, 둘, 셋, 넷. 이렇게 할 거예요. 재즈 박스 두 번 하고 발색. 뒤꿈치 하트 날려. 하트. 둘, 셋, 넷, 여덟. 하나, 둘, 시작. 재즈 박스. 발색. 빨리 외워. 하트 날려. 옆에. 내가 틀렸어. 장미. 태구야. 태구야. 한 번 더. 자. 발색. 하트. 하나, 둘, 셋. 뛰어. 하나, 둘, 오케이, 시작. 재즈. 재즈 박수라고.
예, 동막교 다리를 지나가고 있는데 가는 길에 이 천막을 한번 들여다봤거든요. 세 개를 쳐놨는데 한 분도 안 계시네. 낮에는 하나니까 뭐 앉아서 계시던데, 응? 네, 저녁엔 추우니까 한 분도 안 계시고, 또 바둑 뜨는데 추우니까 한 분도 안 계시고, 아는 동생만 앉아서 한 팀 바둑 뜨네요. 이왕 이거 천막 쳐놨으면은 여기 전기 좀 늦었으면은 <clears throat> 얘기를 들었는데 좀만 신경 써주면 여기 저녁에 또 여기 운동하고 나오신 분들 좀 앉았다 가실 텐데 무용지물이 됐네요. 이 천막이 불이 없으니까 아무도 안 들어가고, 또 이게 또 우범지대로 젊은 애들이 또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와서 뭐 또 우범지대가 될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.